김지연의 중독전쟁 오래 기다리셨죠? 오늘도 지난주에 이어 숏폼 중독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해결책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육을 입고 있는 동안에는 끊임없이 중독과 싸워야 됩니다. 정말 우리가 육을 벗지 않은 이상은요, 우리 모든 살아있는 사람들이, 청소년들의만의 문제가 아니죠. 요즘 어르신들도요, 굉장히 숏폼 중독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재미있죠? 유익하죠? 시간 잘 가죠? 진짜 타임킬러로 잘 쓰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요, 숏폼의 별명이 디지털 마약입니다. 자, 우리가 좋지 않은 결과가 예상되는데도 계속해서 반복하는 것도 중독의 중요한 증상이라고 말씀드렸죠. 자기 전에 아, 정말 오늘 하루 힘들게 살았어. 조금만 보고 자야지. 짧은 건데 뭐 어때? 그래서 5분만 봐야지 했는데 5시간을 보고 동이 텄다. 이제 이런 분들이 병원을 찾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마약 같은 숏폼이다라는 이제 별명이 붙게 된 것입니다. 디지털 마약이라는 거죠. 일단 숏폼이 중독적이라는 것을 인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야 경계심이 생기죠. 그리고 숏폼 중에 상당한 내용은 재미를 위한 것이기 때문에 꼭 봐야 된다는 강박을 내려놔야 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요, 들어 눕기 전에, 침대에 눕기 전에 스마트폰을 가지고 않고 가는 것도 가지고 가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한 습관입니다. 우리가 보고 즐기는 영상이요, 짧아질수록요, 뇌는 늙게 됩니다. 자, 우리가 교회 설교는 어떤가요? 예, 40분, 50분 진행이 돼도 롱테이크로 갑니다. 자, 무슨 말씀이냐면요, 계속 설교하시는 목사님, 전도사님을 비추고 있죠. 자, 이런 경우에 스크린은 어찌 보면은 롱테이크로 계속 카메라가 집중적으로 비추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실사, 현실 세계를 보는 것과 크게 뇌가 달리 충격받는 것이 없습니다. 근데 쇼츠는 그게 아니거든요. 현실과는 너무나 다르게 긴박하게 계속 장면이 바뀌는 것이죠. 의료보건인들은요, 숏폼 중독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숏폼보다 밤새우는 대학생들 병원 찾고 있다. 내가 진료하고 있다. 그래서 어떻게 이 의사 선생님들이 처방하고 있냐면요, 유익한 숏폼은 보고 재미로 보는 숏폼은 보지 마세요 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숏폼 영상은 디지털 마약이니까 아예 끊으세요 라고 처방하신다고 합니다. 정 안 된다면요, 끊으셔야 됩니다. 내가 잘 조절해서 유익한 정보만 뺄 수 있다. 그러면 정말로 좋겠죠. 시간도 없는데. 그래서 내가 작정한 대로 딱 1분 보고 내가 필요한 요리 방법 익혔다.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했으니까 딱 좋잖아요. 그게 안 되니까 문제인 겁니다. 그러니까 끊어라. 끊어주는 게 좋겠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요, 아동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각별하게 주의를 시킵니다. 이건 아동들의 우울증과 무기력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안 봐도 지장이 없기 때문에 공급하지 않는 게 좋다라고 얘기합니다. 특히 미취학이거나 초등학교 저학년이거나 초등 고학년까지도 마찬가지인데요. 그렇게 해서 계속 쇼츠에 넘어가 있는 애들은요, 30분짜리, 40분짜리 수업에 집중 못합니다. 후천적인 진짜 아주 만들어진 인공적인 숏폼에서 기원한 ADHD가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 CTS는 이 구호를 지금부터 외쳤으면 좋겠습니다. Short form is not short. 다 같이 외쳐보시죠. Short form is not short. 예, 숏폼은 숏하지 않아요. 제가 보니까 여러분들이 쉬러 가실 때 숏폼을 많이 보게 되거든요. 쉬러 가시는 그런 자리에 스마트폰을 가지지 않고 가시는 게 중독되신 분들에게 도움이 됩니다. 강제로 끊는 거죠. 침대에 눕거나 소파에 누우실 때 숏폼을 보지 않도록 환경을 만드는 거, 그게 가지고 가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아이들에게는요, 숏폼을 보여주지 않는 게 좋습니다. 완벽하게 차단할 수 없다면요, 아이들의 스마트폰 이용 시간을 부모가 제한해야 됩니다. 가장 좋게는요, 그렇죠. 스마트폰 기기가 없는 게 제일 좋죠. 이 숏폼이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의 삶 가운데 굉장히 유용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저도 도움받은 적이 있거든요. 그러나 중독될 수 있는 디지털 마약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아이들에게 숏폼의 문제점에 대해서 반복적으로 명료하게 말씀해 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필요에 따라 뇌 그림을 보여주면서 숏폼으로 망가질 수가 있대 얘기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아이들은 학습의 효과를 금방금방 삶 가운데 드러내더라고요. 숏폼에 대한 경계심만 생겨도 숏폼에 대한 몰입도와 빈도수가 떨어지게 되고 그게 바로 중독 예방의 원리입니다. 중독 없는 그날까지 김지연의 중독전쟁 계속됩니다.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의 미디어 선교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선교는 사명, 후원은 동역. 당신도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선교 후원 02-6333-1003번.